지금 밥 먹으러 나왔는데 먹을 게 떨어졌어요. 왜냐면 엊그저께 야키니쿠 먹었고 어제 규카츠 먹었고 오늘 점심에 라멘 먹었고, 그래서 오늘은 이코노미야끼 먹으려고. 이코노미야끼 맞나? 이코노미야끼 맞지? 그래서 지금 다시 약 여섯 시간 정도 있었던 도톤보리 쪽으로 다시 갑니다. 아니 근데 낮에는 진짜 한여름 날씨던데? 더워 뒤지는 줄 알았어. 한국 날씨가 너무 그리워. 근데 여기는 낮엔 진짜 찐 여름이야. 그래서 오사카가 삼월, 사월에 갔을 때도 추웠던 건가? 근데 핸드폰이 지금 배터리가 육십사 퍼센트거든요? 아, 충전이 졸라 늦게 돼. 여기 전기가 좀 앞에서 가는 중. 난 그냥 쫓아가는 중. 오늘 쇼핑 좀 했거든요? 지훈이가 막 귀멸의 칼날, 원피스, 드래곤볼 이런 거 다 좋아해가지고 어 그래서 그 굿즈 사러 갔고, 귀멸의 칼날이랑 원피스 포스터 하나씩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얘 아스날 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도톤보리 여기 신사이바시 쪽 오면은 가야 될 곳이 있대. 유니폼 파는 쪽, 파는 매장이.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아스날 그거 유니폼 사고, 그리고 여기 주변에 그 막 스투시랑 칼하트 이런 거 파는 오렌지 스트리트? 뭐 이런 길이 있다 그래서 거기 갔는데 칼하트 자켓이 사고 싶다고 그래서 원래는 카드 지갑을 사줄라 했거든. 근데 카드 지갑 별로 필요 없다고 괜찮다고 해가지고 그냥 자켓 사주고, 나는 슈프림 후드티 샀어. 하, 뻔뻔해져야 돼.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한국에서 절대 못해. 근데 어제 집 가는 길에 타코야키 맛집 있다 그래서 타코야키 포장해 갈라 했는데 몇 분 기다려야 된다 했더라. 이십오 분 기다려야 된다 그래. 여기, 여기인데 타코야키. 못, 못, 못 샀어 결국. 근데 이제 좀 한국어 좀 들리더라. 돌아다니니까. 한국 사람들 좀 많더라. 이거 메이드 카페 안 가? 메이드 카페? 너도 오, 오이시쿠 나레 해야지. 오이시쿠 나레, 오이시쿠 나레, 뭐해 뭐해 뀨. 오, 이 뭐야? 지금 이게 람보르기니야? 개 멋있는 차 지나가는데. 우와! 어? 메, 메, 메카레, 메카렌인가? 그 뭐지? 오, 씨. 맥라렌, 맥라렌, 맥라렌 지나갔어. 맥너겟이 아니라요? 아, 원래 여기 편의, 뭐야, 그 저기, 저기, 저기 뭐야. 자판기 앞에서도 사진 한 컷 찍어줘야 되는데. 자판기 겁나 많아. 편의점보다 많아. 근데 애기들 진짜 다 그렇게 생겼어. 그, 그, 뭐였지? 지훈? 그 일본 동요 부르면서 유명해진 모모카. 완전 다 그렇게 생겼어. 존내기 귀여워. 나는 프로 비제이다. 나는 쪽팔리지 않다.
나는 괜찮다. 그 막 예전에 그런 썰 있지 않았어? 일본 가면은 무슨 인포메이션이라고 써져 있는 데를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게 인포메이션이 두 가지라고 했어요, 종류. 하나는 진짜 그 정보를 알려주는 그런 데가 있고, 하나는 유흥업소 같은. 난 창피하지 않다. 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는다. 아, 괜찮다. 여기야?
한 시간 기다려야 돼.
어? 한 시간? 그 우리 뭐 먹지? 아니, 오코노미야끼 먹는데 한 시간이나 기다릴 일이야? 라멘도 사십 분 기다렸는데. 너 가고 싶은데 가자. 어, 일 층에서 만나. 동생 잃어버렸어. 동생 잃어버렸어. 사람 너무 많아. 야, 근데 지금 어딜 가든 웨이팅이긴 하겠다. 그치? 아무 데나 들어가자. 너가 끌리는 대로.
아까 오코노미야키로 가자.
아까 거기?
거기 그냥 기다리자.
거기 그냥 기다리게? 오코노미야끼 먹으러 왔는데 처음에 갔던 곳이 한 시간 걸린다 그래서 다른 데를 왔는데 거기도 줄이 너무 길어서 다시 맨 처음 갔던 데로 가고 있어요. 아, 나 기빨려. 살려줘. 시원한 데 있고 싶은데. 조명이 대박이네요. 들어가. 돼? 우와. 뭐야? 한 시간이라며. 대박. 하이볼. 하이볼이요. 근데 츄하이랑 하이볼이랑 뭐가 다른 거야? 츄하이가 소주 넣은 하이볼. 어? 아, 이것도 그건데? 아, 씨발, 개맛없는 하이볼. 아, 이게 뭐야? 이거 진짜 한, 내가 맛있다고 했던 하이볼 맛이 안 나. 삼월달에 디즈니랜드 가서 산 그립. 이거 먹고 다른 데 가서 이자카야 같은 데 가서 또 먹자. 군만두 같은 거 먹어야 돼.
한 시간 기다리는 게 이거 아닐까 이거? 그런 거
아! 아, 씨, 진짜 그건가?
설마. 근데 그럴 거면 맥주도 지금 안 줬겠지. 메뉴도 지금 안 봐.
아, 진짜 메뉴가 한 시간 정도 걸린다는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차라리 안 사게 되는 게 낫잖아 그나마.
어, 맞아, 맞아.
그래.
어, 맞아.
차라리 이게 훨씬 나아.
짠.
잔든두. 이거 어떻게 먹어요? 나도 남자 만나고 싶어.
아, 맞아. 내 친구가 여기는 한강이 타코야끼든 어디든 다 들어가 있대. 기본으로 반죽 안에. 그래서 할 건 미리 말했어야 돼.
이거 우리가 해먹는 거야?
그런 거 아닐까?
배서 나온 거랑 섞어서 먹기만 하면 된다는데?
나 섞어 먹게. 어, one, one.
아!
나 근데 이거 처음 먹어.
나도.
우리 일하는 동료분들이 이거 엄청 드셨다. 이렇게 먹어야 진짜 맛있어. 짠 것도 없어지고.
맞네?
응.
문어랑 같이 먹어야 돼.
문어랑 양배추.
아, 일본 와서 오코노미야끼랑 야키소바 처음 먹어봐.
진짜?
지금이 네 번째인데.
도쿄에서도 안 먹었어? 이것도 한번 먹어보는 거 어때? 모단야끼?
좋아.
지금 미리 시켜볼까?
그래.
백 킬로그램?
너 왜 애교 부려?
귀여웠어.
아, 막 이렇게.
사이다케.
아, 왜 이렇게. <laughs> 양배추랑 문어랑 같이 먹어야 돼.
사이다케.
오코노미야끼. 야, 왜 망쳐? 한꺼번에 다 뒤집었지.
아니야, 잘랐어.
한꺼번에 다 뒤집지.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왜?
몰라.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두 개.
뭐야? 얘가 이렇게 해놨어요.
누가 오코노미야키 이렇게 먹어도 돼. 오히려 안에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볼 수 있어.
살짝 개밥처럼 보이는데? 이게 오코노미야끼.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맛있는 느낌?
음.
그치? 뭔가 먹어본 맛이긴 한데 퀄리티가 좋다.
살살 녹아.
확실한 건 여기는 한국어가 안 들려. 우리 말고.
그러게?
일본인데 맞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백 엔이 천 원이잖아요. 우리한테 천 원인데 우리 천 원이 지폐잖아. 근데 여기는 백 엔이 동전이니까 뭔가 나는 이게 동전이라고 생각하고서 뭔가 백 원, 오백 원 막 이런 거 같아가지고 돈을 좀 많이 쓰게 됐어.
나 근데 맨 처음 몰랐거든?
내가 말했잖아.
내가 아까 동전지갑 넣었는데 오백인 하니까 오백 원 같아 보길래 어, 이거 별로 안 되는데 근데 두 개 합치면 만 원이야 거의.
오백 원 같지? 오백 원 같지? 어, 만 원이야.
그래서 와, 이거 두 개 합치면 좀 세구나 했어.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 맛있는 냄새.
오 분만 더 기다리고 안 나오면 물어보자.
뭐야?
어, 그냥 그리고 어제 그 유니버셜 갔다가 뻗었거든요? 제가 잠을 잘 못 잤어요. 잠깐 이제 쉬고서 편의점 그 턴 거 먹방 할라 했는데 뻗어버린 거야. 근데 그 사이에 혼자서 호텔에 있는 스파도 갔다 오고 루프탑도 갔다 와가지고 루프탑 가가지고 거기 일본인, 일본인 직원이랑 얘기하면서 혼자서 술 마시고 왔다니까.
내가 여행을 잘하는 거야. 나가 여행 못한 거야.
그러니까 넌 일본어를 애니로 배웠잖아.
그래서 반말이야 내가 하는 거. 그래서 막
그래서 다 반말이야?
어, 뭐, 뭐뭐 하지 마라. 뭐뭐라 이렇게 외우길래.
아래가 면이고 위에가 오코노미야키처럼 돼 있어요. 이게 합쳐진 것 같아. 가자! 아, 배불러. 여러분, 저는 그럼 이만 가볼게요. 배터리도 십오 퍼센트고. 아, 말 겁나 많아졌어, 지금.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